안녕하세요, 링컨입니다. 자, 일월 팔일 금요일 열 시가 조금 넘었고요. 아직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아직 저녁을 안 먹었네요. 점심을 많이 먹어서 배는 안 고픈데 어찌됐든 좀 있으면 저녁을 먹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오스코텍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오스코텍이 이렇게 보면 우상향하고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다가 좀 많이 쭉 빠져갖고, 아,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 좀 분석을 해보죠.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설립됐으니까 이천팔, 이천십팔, 한 이십오 년 정도, 이십삼 년, 사 년 정도 됐네요. 천구백구십팔 년도 설립된 뼈 전문 바이오 기업입니다. 주력인 신약 개발 사업, 합성신약, 천연물 의약품 외 기능성 소재 치과용 뼈 이식재 사업, 이게 사십오 퍼센트 사하고 제일 크고, 사무실 위치는 성남시 분당이고, 음, 그 레이저 티닙이라고 이게 병, 어, 범용 임상 삼 상 실험 중인데 아마 식약처의 조건부 승인을 지금 기대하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매출 백삼십칠억, 이천십구 년도에 사십사억, 어, 굉장히 많이 줄었다가 이천이십 년에 사백사십구억도 엄청나게 늘었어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육십이억, 마이너스 백구십구억, 백십일억 이렇게 돼 있고, 부채 비율이 삼십오 점 구팔, 삼십삼 점 일육, 그러니까 재무 상태는 일단 굉장히 안정적인 것 같고, 오래된 회사니까 뭐 금방 망할 것 같진 않고, 막 이제 사만 칠천 원 막 이러고 최고 올랐을 때 칠만 천오백 원, 코스닥 중에서는 이 정도면 상당히 좀 비싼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회사가 어찌됐든 좀, 음, 그렇게 금방 망할 회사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보니까. 근데 이게, 음, 이 바이오 제약 쪽은 워낙 이 up and down이 심해갖고, 저는 개인적으로 실적이 확실히 뒷받침되는 셀트리온이나 뭐 이런 데 아니고는 잘 손은 안 대는데, 그런 변동성을 좀 감내해 볼 수가 있다고 본인이 성향이 그러시다면 오스코텍이 뭐 워낙 재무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변동성을 감내해 볼 수 있는 분이라면 한번 해봐도 좋지 않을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실적이 확실하게 뒷받침 안 되는 바이오 기업은 잘 안 하는 편이라, 저는 제가 만약에 투자자라면 안 사겠지만 사람은 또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니까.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래도 회사가 꽤 오래됐고, 그 다음에 그래도 우상향 추세고, 그 다음에 재무 상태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다음에 작년도 실적이나 영업이익이 또 괜찮았고, 그래서 투자해도 된다 이렇게 되는데, 에, 제가 뭐 하여튼 자세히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라면 저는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하여튼 여러 가지 여건상 투자가 충분히 가능한 기업이다. 요 정도까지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끼 식사의 행복, 요거 이제 에, 그 이제 부원면옥인데, 음, 서울시 중구 남대문 시장 사 길에 있다 그래요. 근데 어, 요거는 남대문 시장 안 옷가게가 있는 부원상가 이 층에 있는 냉면 노포 삼 대를 잇는 오십오 년 된 평양냉면 전문집이다. 오십오 년이면 이 층에 자리 잡은 작은 집인데도 냉면 마니아들은 잘 찾아온다. 뽀얀 육수에 면, 제육, 오이, 삶은 계란이 더해진 단순한 냉면이 나온다. 메밀과 고구마 전분을 볶는 면발은 전분이 다소 많아 메밀향은 적으나 대신 쫄깃한 식감을 자랑한다. 육수는 요즘 유명한 냉면집과 달리 슴슴하지 않고 진한 감칠맛이 느껴진다. 돼지고기 육수가 약간 단맛이 나서 입맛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나 매력 있는 집이다. 가게 입구에서 직접 부치는 순두부 빈대떡도 맛있다. 삶은 닭을 찢어 부침 닭무침도 찾는 사람이 많다. 착한 가격으로 남대문 시장에 장보러 온 사람들이 부담 없이 들릴 수 있는 집. 작고 허름한 가게지만 손님이 넘쳐나고 분위기가 왠지 정겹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부원 면옥이었습니다. 그리고 음, native는 쉬운 영어로 말한다. 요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이게 거의 끝나네요. 요거 끝나고 또 재밌는 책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 어, 내 검색해봤다. I googled it. 그런 거죠. 내 이름 검색해봤어. 그럼 I googled my name. 이러고요. 음, 어, 좀 못 본 걸로 좀 해줘. 이럴 때 look the other way. Look, 다른 길을 보니까 못 본 척 해달라 그런 거죠. Look the other way. 음, 더하기 빼기 내가 해봐. 뻔하지. You do the math. You do the math. 뻔하지. You do the math. 이러고 어, 될 것 같지는 않지만 해보긴 해보자. 그럴 때 It's a long shot. It's a long shot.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어쨌든 오스코텍 지금 제가 한번 말씀드렸고, 여러분 조사 많이 해보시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This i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